어차피 대통령은 이재명인데 국힘 쪽 한덕수와 김문수는 난리가 났네요. 이렇게 된다는데요.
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저는 대선 본후보 등록을 하지 않겠습니다.
왜를 설명해야지, 왜를. <laughs> 아니 그 이후 한 달간이나 선거운동 기간이 있는데 왜 안 해? 내 돈을 쓸 수 없다는 겁니다. 이 언론에서 저걸 해설을 안 해주니까 저게 무슨 비장한 결의 같다잖아요. <laughs> 비장한 결의가 아니라 도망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는 다 십일 일 전까지만 버티면 되는 거거든요. 설사 단일화를 한다고 해도 자기 쪽으로 된다고, 자기 쪽으로 되어야 한다고. 사실 그거 당연한 거예요. 자기는 정당하게 선출됐으니까 왜 아무것도 안 한 사람한테 자기 다 줘야 돼? 그래서 한덕수 후보가 당에 맡기겠다고 하니까 내가 당이다. <laughs> 대선 후보에게 당무 우선권이라는 게 있으니까 내가 결정하면 곧 당의 결정이다 이런 말인데, 김문수 후보는 이제 이 소위 당권파 쌍권이 자기를 가장 만만하게 본다는 걸 알고 나를 선택하면 제가 단일화의 밀알이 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내가 단일화 한다고 했지 한덕수로 단일화 한다는 말은 안 했잖아. 이거거든요.
대통령은 이재명이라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